라크쉬르 의식이 곧 시작됩니다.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탈다림을 다시 장악하려 합니다. 첫 번째 승천자로서 전 이 반역자들을 박멸하겠습니다. 그대들 양쪽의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제가 사이오닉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대들 양쪽 병력이 모두 절 지원해야 합니다. 병력을 즉시 제게 보내십시오.
난 살아있다. 보고 있다. 변화가 온다. 저그의 정수는 내가 수집한다. 나는 듣고 모든 것은 변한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아, 알았다. 나는 변화가 온다. 저들의 정수는 내 거다. 아, 나와라, 클레벡. 야가드라 무리의 새 우두머리. 나는 변화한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간다. 아, 정수가
적 지원군이 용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나는 따라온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나와라, 벌레야. 보고 있다. 나는 정수. 바.
변화가 온다. 나, 나는, 나는 변화가 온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슈칼레빙이 다시 강해졌다. 공허의 어미 멀바르가 내 무리를 위해 싸울 것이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난 살아있다. 간다. 나와라, 벌레야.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바.
이 반역자들은 아몬의 강력한 힘을 품고 있습니다. 놈들을 처치해 용사를 지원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보고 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진화 완료.
변화. 듣고 난 다. 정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보고 있다. 저 다크는 그레이스 무리의 포식자. 힘을 보태라. 듣고 있다. 정 간다. 나는 수집한다. 아, 알았다. 모든 것은 변한다.
이 혼종들에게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이제 다크룬을 부를 수 있다. 난 살아있다.
정, 나는 수집한다. 정수가 흐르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와라, 다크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주위에서 원시생물 여러 마리가 감지됩니다. 그것들의 psionic 울음소리가 거슬립니다. 혹시 여유병력이 있으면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나는 정수는 나는 수집한다. 나와라, 벌레야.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변이.
적들이 자신의 용사에게 psionic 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놈들의 지원을 차단하십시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적들이 많다. 나는 따른다. 정수가 모자라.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변이 완료.
텔레비기 회복했다. 듣고 나는 수집. 나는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싸워라, 레베.
아몬의 군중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공격받 완료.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나와라, 벌레야. 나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저들의 정신을 몰바르의 휴식이 끝났다. 난 살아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적이 구덩이로 가는 경로에 요새를 구축한 모양입니다. 요새를 불태울 준비를 하십시오.
승리가 눈앞이다. 다크룬이 다음 전투를 기다린다. 야, 알았다.
이 싸움을 끝낼 시간입니다. 계속 힘을 주십시오. 제가 아몬의 이 원시 생물은 정말 끝이 없군요. 혹시 여유병력이 있다면 저 버러지를 짓밟아 주십시오. 혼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모든 것은 변 듣고 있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원시 저그의 힘을 보아라.